2억까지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네.
811%.
811%요?
예. 이 상태면은 건물 하나 사도 <laughs> 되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올라갔는데 사람 이게 욕심이란 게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부터 찍는 건가요?
네네네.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이제 일어나가지고 출근 준비하려고 좀 씻고 그러려고요.
아, 네네. 아, 지금 가게에 나갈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네.
보통 이 시간에 출근하세요?
네, 8시 한 2, 30분에 좀 출근 준비하고.
혹시 오늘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출연하게 되셨어요?
제가 비트코인으로 투자를 했다가 이러는데 열심히 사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출연하게 됐습니다.
얼마 투자하셨어요?
한 3천만 원 정도 투자했다가 2억까지 올라갔었는데 뺐어야 되는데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2억에서는 못 빼고 조금 이득 못 본 상태에서 좀 뺀 것 같아요.
혹시 지금 어떤 가게를 운영하고 계세요?
어, 지금 곱창집하고 닭발집하고 덮밥집 이렇게 세 개 운영하고 있어요.
직원은 따로 있나요?
직원은 따로 없고 그냥 바쁠 때만 도와주는 친구 한 명 있거든요.
아, 이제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은 식자재 좀 사려고 마트 좀 들렸다가 바로 가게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혹시 이거는 뭔가요?
덮밥 담을 용기랑 소스들이에요.
오픈 시간이랑 마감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덮밥집은 11시 반에 열어서 새벽 2시까지 하고요. 곱창이랑 닭발은 오후 2시에 열어가지고 새벽 2시까지 이렇게 하고 있어요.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네네.
그렇게 혼자 일하시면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긴 한데 좀 적응돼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장사는 혹시 어떻게 하다 하게 되셨어요?
원래 친구랑 예전에 동업을 했었었는데 친구가 좀 사기를 쳐가지고 사기 당하고 나서도 장사가 재밌어가지고 이곳저곳 알아보다가
얼마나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
가게 세랑 전기세 그런 거 안 내고 몇백 정도 받은 것 같아요.
돈은 아직 못 받으신 거예요?
아, 얽히고 설켜가지고 안 받고 가게를 통으로 아예 인수를 해, 해버렸어요.
결국에 그래서 혼자 창업하게 되신 거네요?
네네.
장사하는 게 쉽지 않은데 부모님께서 반대는 처음에 없으셨나요?
약간 안쓰러운 눈으로 쳐다보시더라고요.
아, 고기는 항상 여기서 사세요?
네, 여기가 좀 저렴해가지고.
출근하면 뭐부터 하세요?
재료 뭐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확인하고 떨어진 거 있으면은 장 보고 재료들 뭐 손질할 거 있으면 손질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홀은 안 받고 배달하고 포장만 좀 받고 있어요.
홀 손님은 아예 안 받으세요?
예, 지금은 일부러 안 받고 있어요.
혹시 많은 음식 중에서 닭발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닭발집에서 알바를 해봤었는데 메리트 있는 것 같고 여성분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남자친구 데려오고 그러더라고요. 여성분들을 공략하면은 사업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닭발 쪽으로 준비를 한 것 같아요.
실제로 여성분들이 많이 주문하시는 것 같으세요?
네, 맨 처음에 홀을 했었을 때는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오고 그랬어요. 남자친구랑 많이 오고 그랬거든요.
아, 네. 어...
아, 예, 이제 받으러 가면 되나요?
어떤 전화예요?
지금 이제 껍데기 받으려고 마트 쪽으로 다시 가려고 하고 있어요.
껍데기를 또 다른 마트에서 받으시나요?
네, 예전에 일했던 가게에서 무료로 준다고 하셔가지고 네네네.
아, 무료로요? 근데 껍데기를 파시나요?
껍데기는 닭발에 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닭발을 드실 때 껍데기도 같이 드실 수 있게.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사장님, 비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잃으셨다고 하셨는데,
네네. 초반에는 쭉쭉 떨어지다가 점점 이게 이 상태면은 건물 하나 사도 <laughs> 되겠다 싶을 정도로 많이 올라갔는데 사람 이게 욕심이란 게 올라가기만을 원하다 보니까
음, 네. 2억 넘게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 4, 5천? 이 정도로 내려간 게 맞나요?
네. 네네네.
그때 기분이 혹시 어떠셨어요?
가슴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많이 날아간 기분?
아, 그럼 혹시 지금도 비트코인 하세요?
저는 이제 좀 진절머리 나서 손을 좀 뗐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친구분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도와주러 오신 거예요?
백신 맞고 쉬는 날인데 또 친구가 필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아, 백신 맞으셨어요?
네.
안 아프세요, 지금?
참고 하는 거죠.
아, 진짜요?
네.
두 분 진짜 찐 우정이시네요.
네, 나중에 뭐 잘못되면 알아서 해주겠죠.
음. 사장님, 지금 주문 들어온 건가요?
아, 네. 떡갈비 덮밥이랑 장어, 오징어 덮밥이.
만드는데 혹시 얼마나 걸리세요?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어.
혹시 요리 배운 적 있으세요?
그냥 어깨 너머로 배운 것 같아요.
전문적으로 배우신 적은 없으시고요?
예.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잘해요?
장어가 두 개나 들어가네요?
네, 저희는 두 마리씩 넣고 있어요.
사장님 혹시 쉬는 날은 없나요?
쉬지 않고 지금 달리고 있어요.
매일매일 일하시는데 힘든 점은 없으세요?
네. 딱히 없는데 밤이 좀 모자르고 새벽 2시에 끝나다 보니까 수면 시간이 부족한 거 말고는
친구랑 지금 일하고 계시는데요.
네네.
친구랑 일하면 힘든 점은 없으세요?
아무래도 오랜 친구다 보니까 말 안 해도 눈빛만 봐도 통하는 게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러시구나. 사장님 혹시 창업 준비할 때 힘들었던 점은 어떤 게 있으셨어요?
개인이 준비하면은 알아봐야 될 것들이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체인점 같은 경우에는 벌써 준비를 다 해두는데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상권이라든지 소스나 그런 거를 개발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주변에 혹시 학교가 많이 있는지 학부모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시설들이 조금 많이 있는지 상권을 좀 많이 알아보는 게 좋지 않나. 아파트 쪽보다는 주택이나 빌라 있거나 오피스텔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예전에는 아파트가 좀 많이 있으면은 많이 시키지 않을까 그랬는데 전표나 그런 걸 많이 보면은 거의 주택이나 빌라에서 좀 많이 시켜 드세요.
그럼 혹시 광고 이런 거 따로 하셨나요?
예전에는 광고 대행사도 껴서 해봤는데 적극적으로 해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효과는 보지 못했고 SNS나 요즘 많이 뜨고 있는 마케팅이 당근마켓 해서 홍보 좀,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주변에 국내로 설정이 되다 보니까 제일 괜찮은 것 같았어요. 뜨거운데? 참아.
요즘 자영업을 하려는 젊은 청년들이 많은데 자영업을 하려는 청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많이 알아보시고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들 많이 준비하신다고 생각하는데 좀 빠지는 부분들도 많고 소홀한 부분들이 많을 텐데 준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인분들한테 맛도 한번 볼 수 있게 하고 의견들 있으면 반영해서 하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아침부터 나와서 촬영하셨는데 촬영해보니까 좀 어떠세요?
촬영한 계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가게에 또 전념할 수 있게 한 것 같고 재밌는 추억이지 않았나 싶어요.
음.
가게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이런 분들도 준비할 수 있구나 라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먹곱닭 화이팅!